자, 이번에 선생님과 배울 매듭법은 다섯 번째 팔자 매듭법입니다. 어, 팔자 매듭법은 주로 이제 등산이나 어, 캠핑 또는 어, 건설 현장에서 많이 쓰는 아주 튼튼한 매듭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선생님과 이번에 어, 두 가지를 배울 건데요. 한 줄로 할 수 있는, 만들 수 있는 팔자 매듭법과 어, 두 줄로 만들 수 있는 두 줄 팔자 매듭법, 이렇게 두 가지를 배울 겁니다. 어, 여러분들 평가할 때는 한 줄로 어, 하든 두 줄로 하든 어, 상관없이 자기가 편한, 자, 편한 어, 매듭법을 한 줄로 하든 두 줄로 하든 상관없이 평가를 해도 되겠습니다. 어, 일단은 먼저 한 줄 팔자 매듭법에 대해서 선생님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줄로 이렇게 가지런히 줄을 한번 놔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쪽 오른쪽 끈을, 오른쪽 끈을 이렇게, 이렇게 겹쳐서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면, 자, 자, 여기 짧은 끈을 다음 단계입니다. 짧은 끈을 밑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보내주세요. 밑으로, 밑으로 이렇게 꼬아라는 얘기입니다. 이 꽈배기 형태입니다. 그렇죠? 어, 이렇게. 자, 마지막 단계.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요거 짧은 끈을 이 동그라미 안에, 이 동그라미 안에 집어 넣습니다. 자, 이 상태로. 자, 이렇게 집어넣으면, 자, 이 오른손으로 이 고리 밑에, 밑에 손을 집어넣어서 이 짧은 끈을 이, 어, 왼손은 이 끈을 잡아야 되겠죠? 같이 잡아 당겨 줍니다. 자, 그러면은, 자, 모양이, 자, 요런 식 팔자가 만들어지죠. 구자 아니죠, 그죠? 네, 구자 아닙니다. 팔자 매듭입니다. 팔자. 아, 쉽죠, 그죠? 자, 다시 한번 천천히 선생님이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줄을 이렇게 가지런히 풀어보세요. 자, 천천히. 자, 아, 오른쪽에 있는 줄을 이렇게 한번 탁 이렇게 이쪽에 위로 올려주세요. 자, 올려주시고 다음은 자, 이쪽 짧은 끈을 밑으로 한번 보내서 꼬아주세요. 이렇게. 자, 이러면 거의 다, 거의 삼분의 이는 완성이 된 거예요. 마지막 피니시, 마지막 동작입니다. 요 짧은 끈을 요 동그라미 안에 그대로 집어 넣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집어넣으면. 자, 이렇게 집어넣으면, 자, 이 오른손으로 이 고리 밑에 집어넣어서 이 짧은 끈을 어, 잡고 이 왼손은 이 긴 줄을 잡고 같이 잡아 당겨줍니다. 자, 이렇게 당겨, 당겨주면 이렇게 팔자, 이렇게 팔자가 만들어지겠죠? 어, 이게 어, 한 줄 팔자 매듭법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번에는 어, 두 줄, 두 줄 팔자 매듭법을 어, 선생님과 함께 한번 배워볼게요. 똑같은 방법이에요. 줄이 두 가닥이라는 얘기예요. 똑같은 방법인데 두 가닥, 이렇게 두 가닥. 가지런히 이렇게 한번 놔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똑같은 방법. 자, 이쪽 오른쪽 끈을 잡고 이렇게 올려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 이쪽 올라가 있는 고리를 밑으로 한번 꼬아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꼬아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자, 마지막 이렇게. 그 다음 요 고리 밑에 이 꼬아준 짧은 이 고리를 이 원 안에 이 원 안에 집어 넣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집어 넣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 오른손으로 이 큰 고리 밑을 집어 넣어서 요 고리를 갖다가 잡고, 그 다음에 이 왼손은 이쪽을 잡아야 되겠죠. 이쪽 끈을 잡고 동시에 잡아 당겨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팔자, 두 줄 팔자 매듭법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굉장히 튼튼한 매듭법 중에 하나고, 아, 그 다음에 선생님이 여기 어, 등산용 자일인데 좀 약하죠. 요거보다 좀 보통 큰데 어, 뭐 장난감 같아요. 요거를 이렇게 한번 끼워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캠핑이나 등산 때 이렇게 연결해서 많이 쓰이기도 합니다. 자, 두 줄 팔자 매듭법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풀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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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줄을 이렇게 가게 두 줄로 이렇게 만드세요. 두 줄로 가지런히 이렇게 만들어서 자, 자, 이쪽 끈을, 오른쪽 끈을 두 가닥을 어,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자, 올려주고, 올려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모아서 올려주고, 그 다음 이쪽 올려준 끈을 밑으로 한번 보내서 꽈주세요. 꽈배기 형태. 이렇게. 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자, 여기 밑에 내려온 요 고리를, 고리를 짧은 고리를 이 원 안에, 이 원 안에 그대로 위에서 밑으로 집어넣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집어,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그 다음 이 오른손으로 이 큰 고리 밑을 집어넣어서 요 원 안에 집어넣은 이 고리를 잡고 그 다음에 이 왼손은 이쪽 끈을 잡고 동시에 잡아 당겨주면 이렇게 팔자 만들어지죠. 자, 팔자. 자, 두 줄을 이용한 팔자 매듭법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다시 한번 어, 등산용 자이, 자, 이렇게 한번 꼽아 볼게요. 이렇게 꼽아서 어, 등산용, 어, 등산할 때 쓰기도 하고 캠핑할 때 쓰기도 하고, 또는 뭐 어떤 기둥에 이렇게 묶기도 하고 뭐 물통에 이렇게 한번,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잡아당기면 굉장히 견고하고 튼튼한 어, 매듭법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자, 지금까지 어, 팔자 매듭법이었습니다.